야, 살려 살려 살려. 나 지금 도망가는 중.
그건 그래.
어, 계속 쫓긴다, 계속 쫓긴다. 어, shit, oh shit, holy shit.
어, 나는 발전기 돌릴 거.
어, Jesus Christ, help me, help me please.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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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Where, where? Where, brother?
오케이, bye.
Oh shit, oh shit, oh shit. 아!
아, 아, 저, 나, 나 완전 반대쪽이네.
아, 불 쫓아줘도.
네?
나 포크레인, 포크레인.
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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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일단 치료해줄게.
아, 포크, 나도 포크레인 쪽 갈게.
그쪽에 온다! 토끼 온다! 뛰어! 토끼 온다!
안돼, 포크레인 쪽 오지마. 서넹아, 포크레인 쪽 오지마.
이미 왔어, 이.
마 지금 삼식이 미션 깨는 중이라고. 삼식이 미션 깨는 중이라고.
어, 나 퀘스트 좀.
나, 나, 나 치료 좀, 나 치료 좀 빨리.
<laughs>
나도, 나도.
아, 나 퀘스트. 야야, 루태야, 나도 나도 나 치료해줘. 나
야,
나,
눌러서 치료해줘.
포크레인, 포크레인 쪽 돈다, 돈다.
나도 치...
애들아, 그쪽 조심해, 조심해. 가, 글로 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나 포크린 쪽 아니다. 나, 나, 나 제발 나, 나 치료해줄 사람.
티티티티 티티티.
내 상처,
야, 그냥 발전기 가서 돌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발전기 가서 돌려, 얘들아.
내 상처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이쪽, 이쪽으로 와.
나 저 제발.
이쪽으로 와. 어, 어. 내가 해줄게. 선아야, 나 뒤에 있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갈까? 내 상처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거기 stop, stop, 거기 stop.
가면, 나, 나 아닌데?
이거 서넹이 아니야?
나 모자 썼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 발전기 서넹이 아니야?
뭐야, 서넹 서.
나
아,
아, 있다.
이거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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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퀘스트, 나 퀘스트.
아, 너가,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내 상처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감히 놔둬다간 상처 캐스트 못 깨.
어, 불토.
<laughs>
아, 아, 이거 세 시에서 빨리 오르는 거구나.
어.
아, 아, 헤헤헤헤.
<laughs> 어, 아, 이거 세 명이서 돌리는데 왜 계속 깎이지?
아이.
아, 어! <laughs>
야, 야, 내가 포크레인 옆에 있는 집에 아래
뻥이요?
아니, 이거, 이거 되는 거 맞아?
있거든? 근데 절대 안 나가, 포크레인에서.
거기 있나 봐.
아, 뭐하세요 님들. 손 떼세요. 제가 할 테니까.
<laughs> 아, 나이스.
재밌다.
뻥이요. 빨리 뺄게.
깨, 깨, 깨.
어, 부셔 부셔 부셔. 그거 부셔.
어디 있었어?
이거 해골 안에 불 나오는 거 맞지?
<laughs>
어, 해골 해골 밑에 불, 불 피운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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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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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포크레인 옆에 있는 거 맞았어.
부숴 부숴 부숴.
어,
그럼 내가 어그로 끌게.
아이, 아이.
풀려, 풀려.
부숴 부숴 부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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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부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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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쉈어.
Nice nice. 삼 인분 삼 인분.
오케이, 오케이. 원래 게임 이렇게 하는 거지.
선생님 어그로 끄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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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다치면은 발전기 안 돌아가는 것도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몰랐어.
조용히.
<laughs> 함식아 안녕.
빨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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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지 마. 언니, 거기 함정이 있어. 야, 야, 아니, 아니, 오른쪽 나가, 오른쪽 나가, 오른쪽 나가. 함정 있어, 조심해. 함정이 있어.
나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내가 저러네.
야, 출구 열어봐, 출구 열어봐, 출구 열어봐, 출구 열어봐.
야, 니가, 니가 천사 먹으려고!
출구 열면 안 돼.
출구
출구는 내 캐릭터, 내 캐릭터 아니면 열면 안 돼. 안 그러면은 이, 아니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야, 삼십일, 삼십일.
안 돼, 삼식 오빠 구해 빨리.
구하러 올 거지, 얘들아, 구하러 올 거지!
삼식 오빠 구해.
구하러 올 거지!
<clears throat>
괜찮아, 이제 이거 이제 불톡 깎고. 어, 뭐야? 아, 뭐하세요, 이 새끼야!
야, 이거
야,
야, 갑자기 노래 뭐야?
뭐야?
이제 심장 소리 들려.
따다다 따다다다 이 소리 뭐야?
이제 심장 소리 들릴 거야, 이제.
뭐야?
이제 심장 소리 들릴 거야.
야, 걔 깜짝 놀랐네. <coughs>
야, 나 얘랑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어! 야!
어, 가만 박수, 박수 쳐 오빠.
야! 야! 나! 야! 둥글게 둥글게 하고 야!
야, 어그로 끌어, 걸어, 걸어.
오빠 박수 쳐야지. 둥글게 둥글게 짝.
잘못했어요.
둥글게 둥글게 짝.
아! 야! 제발요. 야, 가라다고 진짜 할 거 아니지?
세 명 다 같이 나가자.
야,
어, 얘, 얘, 나왔어.
나가
나 내가
나한테, 야, 야, 가, 가, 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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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루태 살릴게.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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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신경 소리 안
살려,
가는 중 가는 중
들려, 신경 소리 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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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이라고.
들려, 신경 소리 안 들려, 신경 소리 안 들려, 신경 소리 안 들려, 신경 소리가 안 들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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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가는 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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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나 온다, 두 명이나 온다, 두 명이나 온다.
간다, 간다, 간다. 그 가는 중, 글로 가는 중. 빨리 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예, 들어갈 거야.
야, 집 뒤에 판자로 가. 집 뒤에 판자로 가.
오빠 들어오지 마. 오빠는 가라고 나가야지. 루태 오빠는 소리 아픈 소리 나나는데.
아, 나를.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사람아, 거기 안에 있어!
어, 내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 걱정 마. 피 채워. 루태 오빠 알겠지? 피 채우고 있어. 일단 언니 뛰어 위로 뛰어. 런 런.
야, 다시 왔다, 다시 왔다. 도망가, 도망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야, 야, 살인자가 내
서넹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근처에 있나 보다.
그러니까. 으아! 나가라 했잖아.
어, 야, 내 근처에 너도 있었냐? <laughs> 야, 나가는 곳 어딘데? 나가는 곳이 어딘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야, 이 멍청아!
왜? 여기 아니야? 여기 나가는 곳인데?
뭔 여기야. 뭔 여기는 여기면 내가 벌써 나갔지. 루태 빨리 나가라. 아이 걸, 죽었어. 아이 쓰러졌어.
걸렸지, 걸렸.
애벌레야? 도.
아니.
내 벌레 안 걸고 있어.
자, 정신 깨라. 정신 집중, 정신 집중, 정신 집중, 정신 집중. 으아, 내 머릿속에 지우개. 아! 아, 왜 안 되지? 스킬 체크 이렇게 못한 적 없는데. 뭘 봐요? 왜요? 섹시하세요? 섹시하냐고요, 제가. 왜 쳐다보세요, 씨. 걸었, 죽었어! 루태 죽었어! 이런 건 바보, 루태. 아싸, 내가 더 빠르지롱 달리기 있어서. 나이스! 눌러! <laughs>